이거 오버 막으려고 같이 오네요, 이 친구는. 자, 저를 칠 의지가 없죠. 그러면은 천천히 기다리다가 W네요, 일레? 패시브가 돌죠? 지금 나가요. 그리고 이제 딜교를 난입이니까 다가 다시 가지고 많이 아플 텐데? 어, 빼주고. 자, 이게 지워지는 타이밍 안 무빙? 까비. 이렇게 해주면 돼요. 나이스. 요런 느낌으로. 근데 이게 갱을 와줘서 더 잘 풀린 거긴 한데, 이렇게 하고 나면은 다음 웨이브가 오는 웨이브가 되거든요. 그러니까 갱이 없어도 이 상태로 집 찍으면은 오는 웨이브가 돼서 다음 웨이브 때 또 하면 돼요. 이렇게 똑같이. 막 크게 어려운 건 아니긴 합니다.
그러니까 구도가 어떻게 되냐면요. 그러니까 제가 항상 말하는 게 이런 원거리들 상대할 때 있잖아요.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거만 설명해드리고 갈게요. 아, 내 overfarming 막고 있었네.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자, 여기에 있는다는 거잖아요. 퀸이 여기에 있다는 거잖아요. 그러면은 여기로 넣어요, 몸을. 그냥 일단 처음에. 여기에 처음에 몸을 넣는 게 그 여기에 사람이 있나 체크를 하는 거예요. 왜냐면 얘랑 둘이 부딪히면은 무조건 얘가 밀려나야 돼요, 구도가. 그러니까 여기에 있어도 여기에 있어. 그럼 여기에 시야가 없잖아요. 그죠? 여기에 시야가 없으면 여기서 튀어나온다고, 퀸즈드가. 그러니까 기본 이속이 신지드가 더 높아요. 사백, 삼백사십팔이고 삼백삼십삼이에요. 이렇게 하면은 무조건 가면은 무조건 이를 써야 돼. 어쨌든 퀸은. 그럼 여기 시야를 먹혀요. 어쨌든 밀려나잖아요. 그죠? 밀려났을 때 여기에 있으면 와드를 쓸 거라고요. 여기에. 쓸 수밖에 없어요. 와드를 여기다가. 이게 신지드가 여기 있는 게 굉장히 불편해. 그럼 여기로 가서 기다리고 있어요. 그냥. 기다리고 있다가 똑같이 하면 돼요. 그냥 근거리, 이럴 때는 근거리 세 마리 버리고 쇼부 치면 돼요. 라인 지우러 나가면 돼요. 선이랩 찍으면서. 오케이? 근거리 세 마리를 먹으려고 하지 마요. 그냥. 원거리 쪽으로 붙어요. 그러니까 근거리 지워지면 얘, 얘도 푸시하기가 애매해지거든요. 아까 그 퀸이 푸시각을 여기까지 와서 잡잖아요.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이렇게 자, 자리 잡는 거 아니면은, 그러니까 지금 이렇게 해서 계속 치잖아. 이렇게 해서 치는 거 아니면은 푸시, 그 선일은 절대 안 나거든요. 퀸. 신지드 상대로. 여기서 이렇게 되니까, 그러니까 여기서 지금 여기에 있고 만약에 퀸이 여기 있다 치잖아요. 그럼 원거리 쪽 비비면서 나가면 돼요. 똑같아요. 지금 똑같잖아. 지금 위치 똑같잖아, 사실. 그래서 제가 미니언을 버리긴 하지만 그냥 쇼부 치는 거죠. 이렇게 되는 거예요. 오케이? 그러니까 와드를 빼는 거예요. 와드를 무조건 빼야 돼요.
와드를 무조건 빼면 됩니다. 와드를 여기에 빼거나 여기에 빼거나, 여기에 빼면 여기에 서 있으면 돼요. 더 불편해요 그러면. 고생하셨습니다. 막판 진 거는 뭐 아쉬운 거지. 근거리를 먹어도 되는데 이제 먹는 각을 위치에 따라서 먹을 수가 있고 못 먹을 수가 있어요. 그거는 이제 너무 심화 과정이고 그냥 근거리를 안 먹는다고 생각하시면 편해요. 가보겠습니다. 주말에 올게요.